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소위 명태균 특검법으로 불리는 명태균과 관련한 불법 선거 개입 및 국정농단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을 반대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법안은 그럴싸한 제명으로 포장돼 있지만 한마디로 국민의힘 수사 특별법입니다. 민주당 산하에 국민의힘을 집중 수사할 특별수사본부를 직속기구로 두겠다는 것입니다. 이 무도한 특검법안은 국민의힘의 총선 과정 전반을 수사 대상으로 삼고 있고 우리 당 백팔 명 의원 전체를 언제든 수사하겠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정당 활동의 자율성과 독립성을 보장하는 것이 민주주의 운영의 핵심 원리인데 이것을 강제 수사의 대상으로 삼는다는 것 자체가 정당 정치의 근본을 뒤흔드는 위헌적 발상입니다. 당연하게도 법안에는 위헌적인 조항들로 빼곡합니다. 먼저 특별검사 임명 절차입니다. 대법원장이 두 명의 후보자를 추천하는데 대통령이 추천 요청을 받은 후 삼 일 이내 임명하지 않으면 추천 후보자 중에서 연장자가 자동 임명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헌법이 보장하는 대통령 임명권을 무력화하고 임명을 강제하는 위헌적 조항입니다. 다음 최장 백사십 일 수사가 가능합니다. 특히 육십 일 이내 수사를 마치고 공소제기 여부를 결정하지 못하면 삼십 일 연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수사를 해보지도 않았는데 결과를 예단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소를 전제로 만들어진 답정너 특검입니다. 특검이 발의될 때부터 유죄의 확신과 기소를 당연시하는 그 구조 자체가 위헌적입니다. 셋째, 피의사실 공표의 문제입니다. 피의사실을 제외하고 언론 브리핑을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꼼수고 말장난입니다. 피의사실과 그 이외의 수사 정보를 구분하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달리 말하면 수사 과정에서 중요하지도 않은 내용을 선별적으로 언론에 알리라고 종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검을 정쟁에 악용하겠다는 불순한 의도가 노골적으로 드러납니다. 그 이외의 수많은 문제점을 일일이 열거하기 어렵습니다. 특검 제도는 예외성과 보충성의 원칙을 기반으로 해야 합니다. 즉, 기존 수사기관의 수사가 미진하거나 수사의 공정성이 의심되는 사안에 한정해 보충적이고 예외적으로 도입돼야 합니다. 한참 수사 중인 사안을 두고 특검을 하겠다고 나서는 자체가 특검 취지에 반하는 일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동특검 법안은 윤석열 정부 들어 야당이 발의한 서른한 번째 특검 법안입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는 숙려 기간이 도래되기도 전에 민주당 다수의 힘으로 일방 상정됐으면 물론이고 상임위에서도 충분한 숙의나 토론 과정 없이 민주당 단독으로 통과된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말한 거야의 입법 독주, 의회 폭거의 무수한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입으로는 먹사니즘, 민생을 말하면서 실제로는 위헌 위법적인 특검으로 정쟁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먹사니즘이 진심이라면 지금이라도 특검 법안을 철회하고 국회 앞마당에 민생을 위한 토론의 장을 펼쳐야 합니다. 특별검사제를 처음 도입한 미국의 경우도 특검이 상대 정당을 공격하는 카드로 악용되고 비정치적인 사건이 정쟁화된다는 이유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특검 제도를 폐지한 바 있습니다. 특검 제도를 비롯한 수사의 기본 가치는 공정성, 독립성, 그리고 정치적 중립성입니다. 이것은 거창한 학설이 아닌 국민이 바라는 최소한의 상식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상대 정당인 국민의힘을 전담으로 수사하는 기구를 만들어서 다수의석의 힘으로 일방적으로 통과시키는 오늘 이 장면은 국민 상식을 배신한 상징적 모습으로 정당사회 그리고 헌정사의 오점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이 위헌적이고 무도한 법안에 대해 모두 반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박준태 의원 수고하셨습니다.